안녕하세요. 이거는 미국 증시 오 일치 그래프예요. 오 일치. 이렇게 보면은 아, 러셀이 엄청나게 올랐죠. 오 일 동안. 어, 어제 저기 미국 증시도 다우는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음, 섹터만 봐도 결국은 이게 어, stay at home trade가 reopening trade로 좀 바뀌었다. 이렇게 좀 보면은 정확할 것 같아요. 결국은 여기에서도 value, 그러니까 가치주, 그리고 cyclical, 음, 이걸 뭐 경기순환주 또는 경기 민감주라고 하죠. 어, 이런 쪽이 많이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실은 그 정말 의미 있는 상승이 뭐 상승이라고 좀 볼 수 있는 조건은 여기에다가 tech까지 같이 따라갔으면은 진짜 최고의 왔다였을 뻔 했는데 tech이 어제는 이렇게 나스닥 파란색이죠. 이렇게 하다가 흘렀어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tech이 빠졌고 value하고 cyclical 쪽이 많이 올랐다. 그리고 음, 좀 아쉬운 점은 이만 오천을 넘지 못한 거, 그리고 s&p 오백이 삼천을 유지 못했다는 것. 요게 솔직히 어제 가장 아쉬웠던 점이었어요. 어, s&p 오백이 삼천 이상에서 끝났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으로 삼천백삼십까지는 무리 없이 다시 더 갈 수 있을 뻔 했는데, 어, 그런 부분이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음, 지금 마켓 자체는, 그 증시 자체는 어, 지금 인덱스 마켓이 아니고 stock pickers market이에요. 음. 그러니까 개별 종목을 어, 선별해서 뭐 매수해 갖고 수익을 내는 그런 stock pickers market이다. 그래서 음, 네, 똑같은 얘기예요. 지난번 어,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단기 trading하는 트레이더들한테는 상당히 의미 있는 지금 어, 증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멀리서 그냥 지켜봐야 하겠지만은 단기 트레이더들은 이런 증시 그 환경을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어, 이럴 때 이제 돈을 버는 거지 막 또 폭락할 때 돈 벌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단기 트레이더시라면은 어, trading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이렇게 지금 막 움직여요. 그쵸? 음.
아, 그리고 우리가 지금 recession에 좀 있잖아요. 음, 그럼 recession에 있는데 이 recession에서 우리가 이제 다 회복된 거냐 이런 걸 보면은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천일 년이나 이천팔 년 때를 보면은 그때 이제 그거 뭐 들여다보실 분들은 한번 들여다보세요. 근데 보면은 섹터별로, 음, 섹터별로 차별적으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어떤 섹터는 어떤 다른 섹터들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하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또 들여다보시고 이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런데 또 어, 뭐 투자를 고려해 보는 것도 좀 괜-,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 어제는 확실히 그 항공업 또는 크루즈업, 뭐 호텔, 뭐, 뭐 레스토랑 뭐 이런 쪽에 엄청나게 어, 폭등을 보였어요. 왜냐하면은 가장 폭락을 심하게 당했던 종목들이 어제는 매수가 많이 몰렸습니다. 뭐 금융주도 그렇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데이터가 우리가 좀 배드 데이터를 계속 좀 봤잖아요. 근데 배드 데이터가 계속 나오는 거는 우리가 다 이제는 어느 정도, 어, 다 마음속에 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배드 데이터가 나왔구나 이 정도로 우리가 받아들이지, 어, 여기서 더 나빠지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지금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냐면은, 어, 투자 이제 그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그 로테이션, 섹터별 로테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참여, participation이 있어요. participation. 음. 이거는 굉장히 건강한 거예요. 우리가 증시에 아, 이제 로테이션도 있고 참여도 있고 이러면은, 어, 증시가 이제 하락을 해도 관심이 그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관심이 멀어지고 다 던지기 시작하면 그건 진짜 최고로 나쁜 상황이에요. 근데 아, 이게 상황이 안 좋더라도 이런 증시에서 섹터별 로테이션이 있고 participation, 참여가 있으면은 그래도 건강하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어, 어제 저게 나왔었죠. 음, 소비자 신뢰 지수가 나왔어요. 이제 Consumer Confidence Index라고 씨씨아이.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은 New Home Sales Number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신규 주택 판매. 근데 둘 다 상승하는 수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요런 부분이 어제 증시에 또 플러스 알파로 작용을 했을 겁니다. 왜냐면은, 어, 씨씨아이는 결국은 이 경제 reopening하고 연관되잖아요. 그쵸? 어.
소비자 신뢰 지수가 올라가면 그만큼 어, 돈을 쓸 마음이 좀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작용했을 거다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또 좀 재밌는 게 미국이 넓잖아요. 이게 주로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 있는 건데 어, 어떤 주는 이 소비자 신뢰 지수가 굉장히 높아요. 뭐 가령 텍사스 같은 경우, 텍사스는 실은 락다운 되지도 않았었어요. 계속 오픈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텍사스 같은 경우는 소비자 신뢰 지수가 두 자리 숫자예요. 두 자리 숫자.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 근데 또 캘리포니아하고 뉴욕주는 엄청나게 심하게 락, 락다운 돼 있었잖아요. 그냥 굉장히 소비자 신뢰지수가 로우였지만은, 굉장히 낮았지만은 여기에 뭐가 보였냐면은 improvement, 개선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 개선이 보였다는 거는 증시에는 굉장히 조, 좋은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증시는 뭐예요? 음, 미래지수잖아요. 미래지수. 그러니까 이게 improvement가 딱 보이니까 어라 하고는 이제 미국 증시가 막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뭐 가령 뭐 미시건이나 또는 뭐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는 소비자 신뢰지수가 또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음 이제 모든 미국 그 전체 주들이 다 똑같은 어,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그 부분도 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음, 하나의 이슈예요, 이슈. 왜냐면은 여긴 높지만은 이런 데가 또 <clears throat> 더 급격하게 나빠지면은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알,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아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아, 눈여겨 보셔야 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뭐 티에스에이 뭐 데이터나, 티에스에이가 뭐죠? 이게 이제 비행장에 사람들이 얼마큼 이제 그 보안 이쪽을 통과하는지 데이터예요. 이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어, 비행기를 타, 타는 사람들이 좀 늘고 있다. 어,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레스토랑, 식당에 뭐 저기 가는 소비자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러고는 있는데, 어, 지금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그래요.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좀 가고는 있지만 작년 대비, 작년 대비 어, 동기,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지금 삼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백 명이 갔었으면은 지금은 삼십 명밖에 안 가고 있다. 이 칠십 명이 칠십 퍼센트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채울 거냐, 언제 채워질 거냐, 이제 이거에 하나의 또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시를 보면서 야, 모든 게 다 해결됐구나, 이게 아니에요. 음. 그 다음에 음, 지금 확진자, 어, 지금 코로나, 코비드 나인틴의 확진자, 확진자 이제 증가가 계속 있어요. 어디에 좀 있냐면은 텍사스, 텍사스가 계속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여기 계속 오픈되어 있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계속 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뭐, 뭐 위스콘신스 주도 올라가고 있고, 여기 또 뭐 미네소타도 좀 확진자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아직은 이 코비드 사태가 다 해결된 게 아니다. 요거는 항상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제, 어, 가장 그 강하게 영향을 받았던 뉴욕은 지금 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뭐 분명히 이제 social distancing 있죠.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ing 이런 거를 많이 하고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런 데는 계속 오픈되어 있었어요. 텍사스. 그래서 올라가고 있어요. 음. 근데 또 미국은 그렇잖아요. 주에서 옆주로 막 이동이 가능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락다운 안 되어 있는데 락다운 돼 있는 데서 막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또 감염이 되고 또 그럴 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항상, 어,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어, 중요하게 보셔야 할 부분이, 음, 이런 거예요. 음, 이건 이제 제 머릿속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음, 보자. 이런 바이러스 감염, 음? 감염이 계속 이렇게 이것보다 끝나지 않고 계속 이렇게 길게 늘어지게 되, 되면요. 이렇게 늘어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음, 자, 그러면 소비자 습관이 상당히 변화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요소 중 하나예요.
이 사태가 지금 계속 여기선 끝났는데 또 뭐 텍사스에선 또 이렇게 또 커지고 어, 또 텍사스가 또 내려가면 또 어딘 또 이렇게 다시 또 늘어나고 이런 게 계속 계속 반복되고 계속 이어지면요, 소비자들에 대한 어, 이 습관, 소비자의 습관이 굉장히 많이 변할 거예요. 이게 음, 어떻게 변할지는 각자 알아서 고민을 해보세요. 왜냐하면은 어, 소비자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보시는 시각이 저하고도 많이 어, 다시, 다르실 거고 그 어느 분야에 계시냐에 따라서 아, 소비자는 이렇게 움직일 거다 이렇게 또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판단하는 게 다 백 퍼센트 맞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보는 어, 소비자의 트렌드는 이렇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저는 머릿속에서 그냥 생각을 하고 있지 이거를 뭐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이렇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어, 이런 소비자 어, 변화 패턴 이런 거를 잘 어, 좀 고민을 해 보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음, 이제 미국 증시가 이래요. 지금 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움직이게 하는 요소가 하나는 이제 백신 관련된 뉴스고 또 하나는 트레이드 뉴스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뉴스에 의해서 지금 계속 움직인다. 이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 뭐 백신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 무조건 up이에요. 그렇죠? 근데 트레이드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은 어, 뭐 물론 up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확률적으로 다운되는 뉴스가 많아요. 그렇죠? 왜 중국하고 맨날 싸우는 뉴스잖아요. 무조건 트레이드 관련된 뉴스면. 백신은 뭔가 이제 호재성 뉴스가 나오면은 어, 이거는 좋은 거고. 그러니까 올라가는 뉴스가 있는 반면 또 내려가는 뉴스가 계속 지금 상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이제 지금 미국 증시는 지금 monetary policy하고 그다음에 fiscal policy가 같이 지금 짬뽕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미국 증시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가 계속 이렇게 하다가 빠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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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갈지 뚫고 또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흐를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어, 이렇게 좀 보고 싶은 부분도 있어요. Two steps forward, 앞으로 음, 두 발 탁탁 하고 one step backward, 음, 한 발자국 뒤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회복되기를 음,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에는 모든 게 다 지금 반영되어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 현실로 돌아오면은 지금 거의 한 몇 명, 한 사천만 명 되죠. 사천만 명이 지금 실직 상태예요, 미국은. 그리고 우리가 어, 경제, 미국 경제 오픈이 뭐 백 퍼센트 수준도 안 되고 이전 수준이 백이라고 하면은 백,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그리고 어, 기존에 무슨 뭐 레스토랑 있고 뭐 무비도 있고 뭐 쇼핑몰도 있고 뭐 많을 거 아닙니까? 리테일이 이렇게. 그럼 여기에 지금 음, 소비자가 덜 가잖아요. 그렇죠? 다 덜 가기 때문에 덜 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less profit이에요. 어, 그만큼 남는 게 예전보다는 별로다. 낮다. 그러면 이게 똑같이 이어지면은 그럼 question mark이 나와요. 유지가 가능하느냐? 그러니까 sustainability예요. sustain. 어? 그럼 내가 가게를 하나 운영하는데 그래 소비 나는 오픈했어. 근데 소비자가 열 명이 와야 와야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이익을 볼 수 있는데 세 명밖에 안 온다고 보자고요. 세 명. 그래 그러면 세 명이 왔어도 그래도 매출을 올리니까 올리는데 profit은 내가 예전에 열 명이 들어와서 만 원이 남았으면 이제는 삼천 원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삼천 원 갖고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겠느냐? 유지해도 얼마나 어, how long, 그쵸? how long 유지를 할 수 있을 거냐? 이런 또 어, 숙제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제가 이제 reopening trade라고 해갖고 제가 앞전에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이게 상승 뭐 곡선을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는 stay at home trade에서 reopening trade의 어, 반영이다. 하지만 이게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건 좀 어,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마진이 어, 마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이 자영업 소상공인들도 이제 영업을 계속 음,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다 문 닫아야죠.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지금 어떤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냐면은 음, 이 stimulus check 있죠?
그러니까 부양책, 부양책으로 이제 소비자들한테 이제 돈을 줬잖아요. 돈. 음. 우리 뭐 지원금 해갖고 천이백 불씩 또는 어린이는 육백 불씩 이렇게 해서 줬는데 계속 주는 거예요. 이제 몇 주간 이제 주는데 음, 이 사람들이 물론 여기서 소비도 분명히 하지만 자, 저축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답니다. 자, 저축하면은 소비를 해야 경제가 돌아갈 텐데 소비보다 saving, 어, 저축하는 이 비율이 높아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 경제도 살아나다가 이렇게 멈추고 대신 사람들은 계속 이거를 안 쓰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어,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자, 여기에 음, 또 뭐가 있냐면은 소비를 해도 이제는 그런 게 있어요. 아메리칸, 그러니까 미국 상품을 어, 소비를 하려는 경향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다는 아니겠지만은 그럼 전체 그냥 트렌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Made in China에 대한 반감이 지금 굉장히 고조가 되고 있어요. 음, 이런 부분도 잘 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음, 저같이 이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넓게 보셔야 하거든요. 이 시장을. 시장을 딱 볼 때 하나하나 보는 게 아니고 이 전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가 영향을 주고 이런 걸 좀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어, 이런 지금 sentiment가 있다. 그래서 더 Made in America 또는 아메리칸을 많이 찾는다. 그럼 여기에 뭐 뭐가 있을 수 있겠어요? 뭐, 어, 뭐 바이크, 뭐 바이크나 뭐 이런 것도 보면은 뭐 일본산 스즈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물론 이건 좀 일본산이지만은 음, 뭐 예를 그냥 뭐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뭐 할리 데이비슨 이런 것도 이건 Made in America니까 이런 거에 더 수요가 몰리겠죠. 뭐 그렇다고 뭐 할리 데이비슨 뭐, 뭐 주식이 좋다 이 얘기 아닙니다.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음 이제 항상 고민하셔야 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음, 폴 윈터예요. 그러니까 가을 겨울에 뭐예요? 이 독감 시즌이 돌아와요.
언제부터예요? 보통 독감을 맞는 시기가 구월 말에서 시월부터 독감 주사를 맞습니다. 왜냐하면 항체가 형성되려면 한 달 정도 걸리니까. 그러면 지금이 이제 뭐 오월 말, 이제 유월이라고 하자고요. 유월 일일이라고 보자고요. 그러면은 지금 한 사 개월밖에 안 남은 거예요. 사 개월. 음, 얼마 시간 없습니다. 그러면 어, 사 개월 이내에 지금 뭐 치료제가 나올 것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나오면 좋겠지만은 나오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뭐가 있어요? 지금 어, COVID의 세컨 웨이브가 유무, 그쵸? 이런 것도 고민을 해야 합니다. 과연 올까 안 올까? 어? 안 오면 좋은 거예요. 안 오면은 진짜 어, 어느 정도 좀 뭐 대충 잡히고 그 다음에 시간을 벌어서 백신이나 트리트먼트가 딱 나오면은 최상의 시나리오죠. 헬스 관련돼서는. 근데 여기에는 또 뭐가 있냐면은 우리 트레이드 문제가 있어요. 중국하고 미국 간에 또 이렇게 막 싸우는 거 있죠. 패권 싸움. 음. 근데 이제 어, 트럼프가 저는 이래요. 트럼프가요. 으르렁 하잖아요. 뭐, 뭐 관세를 갖고 뭐 중국을 뭐 어떻게 하겠다 막 하는데 저는 좀 이런 부분이 생, 어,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트럼프가 작년에는 이천십구 년에는 열심히 뭐 관세 갖고 막 부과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은 십일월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을 앞두고 자 대선을 앞두고 트럼프가 뭐 중국한테 막 관세 막 강하게 때리고 그러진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립 서비스로, 그냥 립으로, 그러니까 입으로만 뭐 저기 입으로만 뭐라 할까요? 이렇게 bluffing이라고 할까요? 이럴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제 영어로 하자면은 more bite than, 아니, 죄송합니다. More bark than bite예요. 음, 제가 생각하는 아, 트럼프의 전략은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강아지를 생각해 보죠. 강아지도 막 위협을 줄 때 왕왕왕왕 하잖아요. 어, 왕왕 하지만 실제로 물지는 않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트럼프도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제 bark 왕왕왕왕왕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어, 트럼프를 지지하는 또 지지층은 와, 역시 트럼프다 하면서 트럼프 화이팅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애국심을 발휘해 갖고 이제 역시 트럼프를 우리가 밀어 밀어줘야 한다. 이런 거를 이제 어, 끌어내기 위해서 bite보다는 bark를 더 어, 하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냐면은 어, 이제 대선이 있고 그 다음에 괜히 이거 관세 막 때리고 막 그랬다가 그런 거 되면 어떻게 돼요? 증시가 이렇게 폭락할 수 있어요. 폭락. 그쵸? 어? 이미 코로나 때문에 폭락을 크게 한번 맞았는데 어? 괜히 이거 관세를 너무 강하게 뭐 때리고 이거 갖고 막 했다가 또 증시가 폭락을 하면은 실은 트럼프한테는 대선 영향에는 굉장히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음, 그리고 음, 지금 세 번째는 좀 소비자들 있죠? Consumer들은 점점 이 인컴, 수입에 대한 어, 기대, 기대 심리가 떨어지고 있어요. 어. 자, 우리가 어, 일단은 서비스업에 근무하던 사람들이 지금 furlough를 당하거나 좀 무급휴직 아니면 실직을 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어, 한 사천만 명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stimulus package 천이백 불 뭐 이렇게 이렇게 받고 좀 버티고는 있는데 이게 끝나면은 인컴이 수입이 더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해서 지금 saving을 조금씩 조금씩 더 늘리고 있다는 거. 요거는 어, 좀 알아두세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 머스크한테는 굉장히 그 역사적인 날이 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 스페이스 X 로켓이죠, 이게. 이게 내일 발사가 돼요. 근데 발사가 되는데 여기에 우주인이 두 명이 탑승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굉장히 굉장히 큰 이벤트 이거는. 왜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천십일 년 이후에 우주인을 태운 무슨 어, 이런 로켓이 발사된 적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거의 몇 년, 구 년 만에 좀 우주인 두 명이 탑승해서 지금 그 space로, 우주로 가는 음, 이벤트이기 때문에 내일은 머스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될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어, 엊그제 그 버진 있죠? 버진 갤럭틱 갤럭틱에서 실패했죠. 음. 그래서 그 뭐 orbit 하는 뭐 부분에 대해서 실패를 했는데 어, 요거에 대해서 또 머스크가 걔 누구죠? 그 브랜슨, 브랜슨한테 어, 위로의 말, 뭐 트윗을 날렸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내일 그 발사에 대해서 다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성공적인, 성공적으로 잘 끝나면은 제 생각엔 그래요. 이게 테슬라를 갖고 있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게 성공하고 그러면은 결국은 이게 어, 스페이스 X가 훨씬 어, 큰 가치를 만들어줄 어, 저걸 것 같아요. 그 비즈니스 모델이 될 것 같아요. 테슬라보다는. 근데 어차피 뭐 테슬라나 스페이스X나 다 그 머스크 거니까는 뭐 내일 이벤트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겁니다. 그러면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